X가 마이너스 사 이상인 구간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자, x가 마이너스 사 이상 영 미만인 때에는 이엑스로, 그 다음 x가 영 이상일 때는 x제곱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t는 마이너스 사 이상 영 이하인 실수 t에 대하여 마이너스 사부터 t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것과 그 다음에 t부터 s까지 절대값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결과를 더하면 영이 된대요. 그래서 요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s, s는 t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습니다. 이 값을 지티라고 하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대충 그려주시면요. 이건 뭐 간단히 그릴 수 있습니다. 얘는 마이너스 사부터 영 사이에서는 이엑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사고요. 이 함수식이 이엑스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x제곱이니까요. 요건 그냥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그래프가 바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요 그래프를 가지고 기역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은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결과가 마이너스 십육이냐라는 건데, 자, 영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사부터 영까지 정적분을 하게 되면 뭐가 나오냐 하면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 면적에 음의 부호를 붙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겠죠? 근데 요 삼각형 면적이 뭐냐 하면, 자, 요 길이가 사고 요 길이가 팔이죠. 그죠? 그럼 사, 팔에 삼십이 나누기 이니까 요 면적이 십육이에요. 따라서 정적분의 결과는 마이너스 십육 되는 거 맞습니다. 그죠? 예, 따라서 기역은 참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지티가 영보다 크면 예, t 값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거나 같단데, 어차피 지금 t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으니까 이쪽은 볼 필요 없고요. 얘가 맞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는 게 뭘 의미하느냐라는 건데, 자, 마이너스 이 루트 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어디쯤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자, 요 길이가 이 루트 이니까 요 길이는 얘의 두 배겠죠. 그래서 요 변의 길이가 사 루트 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좌표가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요 변의 길이입니다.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사 루트 이가 돼요. 그러면 루트 이, 루트 이, 이가 없어지니까 결과는 팔입니다.
그러면 아, 요 삼각형의 넓이가 팔인데 아까 이거 전부 다의 넓이가 십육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도 팔이 된다라는 거예요. 요, 요, 저 사다리꼴 있죠. 그죠? 결국 요 지점이 이 큰 삼각형의 넓이를 정확히 반으로 나누는 지점입니다. 그럼 이게 뭔 뜻이 되느냐? 자, 만약에 t가 얼마라면, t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라면 요 값은 얼마가 되냐 하면 여기를 정적분한 결과니까 요 넓이에 음의 부호가 붙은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여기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부터 어디까지? 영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그때 요 삼각형의 넓이에 음의 부호가 아니라 지금은 절대값이 붙었으니까 그냥 넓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은 팔이 돼요. 그래서 이 둘을 더하면 아, 영 되는 거 맞습니다. 따라서 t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일 때 s가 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뭐구나. 색깔을 바꿔야 되겠네요. 그죠? 예, g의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얼마구나? 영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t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더 작은 쪽에 있다라면, 그래서 t가 여기 어디쯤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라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요 사다리꼴의 넓이하고 이쪽 삼각형의 넓이 중에 누가 더 크겠어요? 당연히 여기가 딱 반이 되는 지점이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더 크겠죠. 그렇게 되면 이 값과 이 값 중에 이 값이 더 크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즉 더하면 영이 되는 게 아니라 양수가 나오겠죠. 따라서 이게 영이 되도록 만족하는 s의 값은 영보다 작은 쪽에 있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바꿔 말하면 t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더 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더 크다 그러면 t가 여기 어디쯤 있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요 사다리꼴의 넓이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 중에 사다리꼴의 넓이가 더 커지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사다리꼴 넓이에 음의 값이 붙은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얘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음수가 돼요. 따라서 영이 되기 위해서는 s가 영보다 더 큰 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아, 요 두 부분의 넓이의 합이 요 사다리꼴 넓이와 똑같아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 얘기는 거꾸로 하면 만약에 s가 영보다 더 크다라면 t 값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는 더 오른쪽, 더 큰 쪽에 위치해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니은은 참입니다.
이해되죠? 예. 그래서 니은은 우리가 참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되는 거고요. 자, 디귿은 뭐냐면 그러면 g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사는 얘가 사냐 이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걸 볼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이 루트 이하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사 중에 누가 더 큽니까? 그죠? 그러면 일단 얘네들을 양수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양쪽을 제곱하게 되면 얘는 팔이고요. 얘는 사분의 십사예요. 그러면 얘가 더 크죠? 즉 절대값이 이쪽이 더 크단 얘기예요. 그 얘기는 이걸 마이너스로 두고 보자면 절대값이 이쪽이 더 크니까 오히려 누가 더 크다? 이쪽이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t값이 이 루트 이보다 더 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우리는 아, s가 영보다 큰 쪽에 있겠구나. 근데 그 값이 사가 되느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 정말 그런지 확인하려면 이걸 보시면 됩니다. 자, 요쪽 삼각형을 그냥 대충 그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어? 요렇게 그려볼까요? 이걸 더 밑으로 그려야 되겠네요. 요렇게 삼각형이 그려지는데 지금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여기쯤 된다고 쳤을 때 이 루트, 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사는 그거보다 큰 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쯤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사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요 부분의 면적이 얼마일지 우리가 쉽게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변의 길이는 이거의 두 배니까 요 변의 길이가 루트 십사가 돼요. 그죠? 그러면 요 보라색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요건 좌표가 이렇다는 얘기니까 변의 길이로 본다면 그냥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됩니까? 사분의 십사, 즉 이분의 칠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가 이분의 칠이니까 이 전체가 십육이었죠? 그러면 십육에서 이분의 칠을 빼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이십오가 돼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요쪽 요 정적분의 결과는 이 넓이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가 되고요. 그 다음 이거 이후로는 우리가 절대값을 붙여서 더해야 되는 거니까 이분의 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얼마가 더 더해지면 이퀄 영이 되느냐 이걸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와야 될 값이 얼마죠? 여기에 와야 될 값은 당연히 이분의 얼마? 십팔, 구가 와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y는 x제곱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얼마가 될진 모르겠지만 어떤 값까지 적분을 하게 되면 요 아래 면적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야, 내 <laughs> 얘기입니까? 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는 요 x값이 얼마냐? 이걸 찾는 겁니다, 지금. 그쵸? 그럼 뭐 금방이죠. x제곱을 적분하면 삼분의 일의 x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를 영부터 얼마까지 적분해야 구가 되겠느냐, 이거 보면 됩니다. 그러면 삼분의 일의 s세제곱이 얼마? 구가 되는 거고요. 결국은 s의 세제곱은 이십칠 되는 거니까 s는 양수겠죠? 예, 이건 삼이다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얘는 삼이 되는 게 맞지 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됐죠? 예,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은 기역과 니은입니다. 정답은 어디에 있죠? 삼 번에 있네요.